죄송한데 수학, 공식 치워주세요. 죄송한데 공식 좀 치워주실래요? 빨리 올려주세요. 그러니까 저 이제 유튜브가 4,000시간, 시청시간 4,000시간이 넘겨야 수익이 창출이 되는데 그거 해주신다고 막 틀어놓는다고 막 이러는 그런 것들이 너무 진짜 감사하고 아직 안 넘겼어요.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제 영상 하나 올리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너무 행복해요. 그래서 영상 딱 하나만 올리면, 저 내일도 꼭 올리고 싶거든요. 근데 내일 이제 생일이고 해서 가족들이랑 밥 먹기로 하고 방송 켜야 되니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하나만 더 올리면 가능해요. 하나만 올리면 여러분 저도 이제 유튜브에서 돈 벌 수가 있어요. 근데 지금 페이스면은 한 달에 얼마 버냐면요. 지금 페이스면 한 달에 <laughs> 2만 원. <laughs> 지금 페이스면 한 달에 2만 원이거든요. 아니야, 근데 좋아. 2만 원 버는 게 어디야. 욘두의 마블도 처음에 2만 원, 3만 원 이렇게 벌었어요. 항상 사람 월급은 이렇게 올라가지만 유튜브는 진짜 이렇게 올라가요. 죄송한데 수학, 공식 치워주세요. 죄송한데 공식 좀 치워주실래요? 빨리 올려주세요. 불편하니까 빨리 올려주세요. 수학 공식 좀 가려주세요. 빨리. 가려졌나요? 수학 공식 뭐예요? 뭐 5제곱 뭐예요? FX는 5제곱 뭐예요? 뭐야? 하나도 몰라요. 저 수포자였어요. 저 수학 포기자였어요. 진짜.